Também não. Jeito de rica, né não? O quê? Ah, sei lá, pelo cabelo. Se for, qual o problema? Tá te vendo? Já viu rico namorar pobre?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 인 디지털 패션 에디터 와썹뽀입니다.
왔어? 보입니다.
오늘 콘텐츠는 제 친구 린지와 함께 할 건데요. 린지가 얼마 전에 아크네 스튜디오 신상 신발을 하나 구입했다고 해요. 그래서 같이 unboxing도 해보고 린지만의 스타일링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크네 스튜디오는 스톡홀름 브랜드이고요. 생긴 지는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어요.
음, 언제부터요?
천구백구십육 년.
오, 꽤 오래됐다.
언제 태어났죠?
구십칠 년이요. <laughs> 생각보다 어린 린지예요.
아, 네네네. 린지보다 형이네요.
<laughs> 네.
네네네.
아, 아크네 스튜디오 근데 약자라는데 맞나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크네 스튜디오는 Ambition to Create Novel Expressions. 우리는 새로운 표현을 창조하는 그런 브랜드이다.
음흠.
그래서 연예인 협찬 일도 안 했는데 뭐 알렉사 청이라든지 리안나, 이동희, 공효진 이렇게 국내외 셀럽들이 알아서 찾아서 입어서 유명해진 브랜드입니다.
음. 음. 아. 음. 음. 오.
그러면 우리 린지가 무엇을 샀는지 바로 보러 가실게요. 어이구, 어이, 어이, 우와.
아이고. 말씀하신 순간 어디선가 날아오는 이 상자 한번 열어보실까요?
빼롱.
와, 진짜 마린못.
와, 너무 예쁘다.
자, 이 색깔 보이시나요? 아크네 스튜디오 하면은 트레이드 마크가 뭐죠?
이런 베이비 핑크 컬러입니다.
자, 컬러 진짜 예쁩니다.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네.
짜잔! 안에 있어. 보시면은 네, 더스트 백이 있어요.
구성품을 설명해주세요.
이렇게 색깔이 진짜 예쁘죠?
네, 와! 네.
어, 이거 두 짝이네요.
헉! 어머, 왜 두 짝이죠?
와, 이거 센스! 야, 이게 명품 신발이라 그런지 이게 한 짝씩 넣을 수 있게 더스트 백이 총 두 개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와우.
이렇게 신발이 나옵니다.
네. 나온다, 나온다.
주인공이 나오지요.
와우.
이걸 보세요.
굉장히, 굉장히 알라딘스러워요. 어, 요거는 무슨 가죽이죠?
자, 이 소가죽이죠.
음, 소가죽 왠지 부드러워.
근데 여기 밑을 보시면은 Made in Italy라고 써져 있어요.
음. Italy, Italy.
신기한 게 뭐냐면은 아크네 스튜디오라는 글자가 써져 있는데 이게 참 짝이 이렇게 되나요?
음. 음. 음.
음.
음.
왼쪽에는 아크네 보이시죠?
어, 와우.
오른쪽에는 스튜디오.
와우.
네, 멀리서도 구별할 수 있는 왼쪽, 오른쪽.
와우.
아. 자, 어, 이 신발은 제가 왜 샀냐면 이게 사실 검은색 신발이 기본템이 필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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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부츠는 여름엔 사실 발목이 땀띠 날 것 같아서.
맞지, 이제 더우니까.
여러분, 이 신발의 최대 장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뭐예요?
자, 그냥 보기에는 실내화 약간 요런 느낌?
네. 응?
근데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헉, 어머머머.
이게 사실 꺾어서 신을 수 있다는 게 가장 최대 장점이 아닐까.
어, 이게 원래 디자인이 이런 거예요?
네.
우와.
보통 신발 꺾어서 신으면 어머니한테 혼나잖아요. 등짝 한 대 맞고.
아, 등짝 스매시.
그쵸? 근데 이 신발은 이렇게 나왔다.
네.
엄마 이 신발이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당당하게 외치셔도 됩니다.
여기 포인트는 여러 개도 신을 수 있고 여러 개도 신을 수 있다는 거.
아, 너무 좋다. <laughs>
그러면 린지 씨, 이 아이 어디서 샀나요?
네. 아, 저는 이거를 머스티즈에서 구매했어요.
음, 또 가격은?
가격은 이게 생각보다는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한 삼십일만 원 정도, 삼십만 원 초반대에서 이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사실 이탈리아 가죽 슈즈이기 때문에 삼십만 원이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닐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겐 비싼 가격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가격을 충분히 뽕 뽑을 수 있어요. 제, 제가 생각해도 여름에는 약간 꺾어 신고 이제 가을, 겨울에는 좀 이렇게 제대로 신고 이렇게 하면은 딱이지 않을까요? 네네. 자, 첫 번째 스타일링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 이것도 다 제 개인 소장인 옷들이고요. 가장 베이직하게 연출할 수 있는 거죠.
음.
사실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저도 실수했는데 요거 신을 때는 살이 중요해요, 살이. 양말이 아니라 이렇게 살색으로 이렇게 살짝 신어주는 요 센스. 아까는 조금 블랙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디테일이 가미돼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조금 더 데일리 룩스럽고 오피스 룩? 약간 회사 다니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을 좀 표현해봤는데요. 팬츠는 약간 아까랑 똑같은 와이드 핀턱 팬츠, 그리고 셔츠는 약간 좀 루즈하게, 저 루즈한 셔츠를 좋아해가지고 살짝 기장감 있고 이렇게 표현을 해봤어요. 요즘 이렇게 볼륨 스커트가 약간 유행이잖아요. 약간 이게 좀 생긴 게 피터팬처럼 약간 요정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요정 스커트를 한번 입어봤어요. 이렇게 좀 셔링이 아주 잡힌, 짜글짜글하게 잡힌 그런 셔츠를 같이 매치해봐서 유니크함을 좀 극대화시키고 싶은 날에 이렇게. 이게 사, 사실 black and white가 잘못 입으면은 약간 좀 독립운동 하던 그런 룩같이 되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면은 좀 괜찮아요. 괜찮나요? 상큼해 보이나요?
음, 네, 요즘, 요즘 같네요.
자, 이번에는 이 신발을 보면은 살짝 뭐 램프 요정 지니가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제 옷장에 있는 옷들 중에 약간 좀 알라딘스러운 옷들을 준비해봤어요. 약간 이 바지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여름에 엄청 시원하게 약간 이렇게 실루엣이 강조되는 이런 스커트 같은 이런 바지를 한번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채도 낮은 블루가 이 블랙이랑 굉장히 찰떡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신발로 이렇게 무심한 듯 시크하게 포인트를 주고 컬러 살짝 빼주는 약간 이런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 린지 씨의 어, 새로운 신발을 같이 풀어보고 또 스타일링도 해봤어요. 어, 소감이 어떠세요?
아, 저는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음, 맞지.
<laughs> 새로운 신발 산 게 너무 기분이 좋단 말이에요.
원래 돈지랄이 제일 재밌어요.
<laughs> 제일 재밌어.
<laughs> 맞아요. 여러분도 린지 씨 신발 그리고 스타일링 쇼핑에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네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